자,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문수산 자매입니다.
자매입니다.
여러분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
뵙겠습니다.
자, 오늘은 저희들도 어, 오랜만에 집에서 자, 커피 한잔 하면서 또 요렇게 한라봉도 하나 먹고 힘을 내서 자, 저희 언니와 제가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 뭐 건배하자고.
건배. 짠.
음,
음, 맛있네.
커피 진짜 맛있어요. 커피 드시러 오세요.
드시러 오세요.
자, 그러면 이제 어, 오늘은 제목이
사랑도 모르면서.
음, 사랑도 모르면서 요 휴대폰으로 저희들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예쁘게 봐주세요.
잘 못해도 이해해 주세요.
자, 갑니다. 액션. <laughs> 뭐야?
사랑도 모르면서 모르면서
전주.
사랑은 믿는 거라고 무조건 믿는 거라고 달콤한 말로 나를 꼬드기고 작별의 인사 없이 떠나가버렸나. 사랑은 동석한 잡지에 밑줄 치는 낙서가 아니야. 사랑도 모르면서 사랑도 모르면서 모르면서 내 이름을 왜 또 불렀어.
아, 잘해요.
아이고 잘하시네. 목소리가 너무 끝내주고. 아이고 잘합니다. 사랑해요.
사랑은 믿는 거라고
끝까지 믿는 거라고 달콤한 말로 나를 못 이기고 작별의 인사 없이 떠나가 버렸나. 사랑은 동석한 잡지에 밑줄 치는 낙서가 아니야. 사랑도 모르면서 사랑도 모르면서 모르면서 내 이름을 왜 또 불러서. 사랑도 모르면서 사랑도 모르면서 모르면서 내 이름을 왜 또 불러서. 잘했어요.
아, 여러분
역시 잘해요.
<laughs> 자, 여러분 오랜만에 저희들 이렇게 노래를 한번 불러봤는데요. 자, 뭐 잘 못해도 여러분 항상 이쁘게 봐주시고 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. 행복하세요.
행복하세요.
사랑합니다.
사랑해요.
역.
역.
안녕.